안녕하십니까. 물리 원 시간입니다. 오늘은 삼십일 쪽, 삼십이, 삼십삼 쪽까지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운동량 보존에 관련된 실험을 간단히 보겠습니다. 먼저 동영상을 촬영하기 전에 준비를 합니다. 줄자를 넣고 역학수레 A와 역학수레 B가 있고, 역학수레 B는 처음에 정지입니다. 역학수레, 역학수레 A를 밀어서 충돌한 다음에 두 수레의 속력 변화를 알아볼 건데요. 각각에 대해서 표는 이렇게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각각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자, 자, 충돌 전에는 B가 정지해 있고 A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충돌 후에는 A가 새로운 속력이 발생하고 정지한 B가 새로운 속력이 발생했습니다. 각각에 대해서 표를 정리하면 질량 엠에이, 엠비, 속력 브이에이, 브이비는 처음에 정지해 있죠. 그 다음에 변환 속도 브이에이 프라임, 브이비 프라임. 그래서 충돌 전 운동량의 합 엠브이죠. P는 엠브이, 질량하고 속력 곱하기. 그리고 B에도 질량하고 속력 곱하기인데 여기는 제로가 됩니다. 그리고 충돌 후에 운동량의 합. 자, M, 에이알, 브이에이 새로운 속력과 곱한 새로운 운동량, B도 마찬가지로 새로운 운동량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 둘의 합을 조사해 봤더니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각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수레 A의 운동량의 변화. 자, 수레 A의 운동량은, 자, 운동량은 P는 엠브이인데 A니까 A, A 붙이고 브이에이의 변화. 질량은 변하지 않는데 브이에이가 어떻게 변하는지 잘 볼까요? 브이에이, 브이에이 프라임과 브이에이인데 브이에이는 영 점 육에서 영 점 일오로 줄어들었죠. 그리고 영 점 육에서 영 점 삼으로 또 줄어들었습니다. 일 점 영에서 일 점 이, 영 점 이오 줄어들었죠. 그래서 항상 브이에이 프라임이 작기 때문에 운동량은 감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수레 B 운동량 변화 볼까요? 수레 B는 잘 보세요. 제로에서 각각 영 점 사오, 영 점 육, 영 점 칠오 늘어났죠. 자, 그래서 브이비는, 자, 운동량은 P는 엠브이에서 피비는 엠비, 브이비. 그런데 질량 변화가 하지 않고 얘가 변화했죠. 브이비의 변화를 보면 항상 브이비 프라임 나중 속력이 처음 속력 제로보다는 언제나 크겠죠. 그래서 속력이 커지니까 운동량도 증가했다 볼 수 있습니다. 자, 변하지 않는 물리량이 있습니다. 잘 보시면 두 충돌 전 두 A와 B의 운동량의 합이 영 점 삼, 충돌 후 A와 B 합의 운동량이 영 점 삼, 영 점 육과 영 점 육, 영 점 오와 영 점 오 일치하죠. 그래서 변하지 않는 운동량은, 물리량은 물론 질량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운동량을 보겠죠. A와 B의 운동량의 합은 충돌 전과 충돌 후에 다 일정하다. 그 말은 지난 시간에 배운 운동량 보존하고 똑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세 가지 경우를 알아보겠습니다. 쇼트트랙에서 이 경우 운동량 보존, 그리고 서로 멈춰 있는 상태에서 상대방이 미는 이 경우, 그리고 완전 충돌 전에 충돌 후 결합을 했을 때 이 경우 세 가지 경우를 알아볼 텐데요. 자, 첫 번째 스케이트 선수 알아보겠습니다. 자, 스케이트 선수입니다. 스케이트 선수가 여기 충돌할 때입니다. 자, 충돌은 우리가 서로 밀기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밀기 전과 밀기 후가 있는데 A, B가 있고 육십 킬로그램, 오십 킬로그램. A는 사 미터 per second, 어, B는 이. 충돌 후에는 얘가 몇이 되나요? 충돌 후에는 얘가 오십 킬로그램인 B가 어, 오 미터 per second 할 때 여기 계산하는 방법, 바로 운동량 보존이죠. 자, 여기는 얼음판입니다. 얼음판. 자, A의 속도를 나중에 계산하는 방법인데요. 여기서 항상 가정은 마찰과 공기 저항이 없을 때입니다. 외부력이 항상 외부에서 어떤 힘이 가해지지 않는다는 것은 마찰과 공기 저항이 없을 때 운동량은 보존됩니다. 그리고 운동량이 마찰과 공기 저항이 없으니까 무슨 에너지도 보존될까요? 운동 에너지도 보존됩니다. 나중에 이게 왜 이런지 알게 될 거예요. 그래서 밀리기 전 운동량의 합을 조사해 보면 질량 곱하기 속력, 질량 곱하기 속력. 자, 요게 나옵니다. 밀기, 민후 운동량 보존. 그러면 질량 곱하기 속력, 질량 곱하기 속력이 되니까 잘 보면 육십 곱하기 X. 자, 우리 모르는 숫자 요거를 X라고 둔 거죠. 그리고 오십 곱하기 오. 그래서 브이에이가 원래 X로 놓고 계산을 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운동량 보존 법칙에 의해서, 운동량 보존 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요렇게 두 식이 같은 거죠. 그리고 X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 X는 일 점 오 미터 per second 제곱, 정답은 브이에이는 일 점 오 미터 per second 제곱 계산할 수 있다. 이게 바로 운동량 보존 법칙으로 충돌 전, 충돌 후의 운동량 보존이 일정하기 때문에 이 속도를 구할 수 있던 문제입니다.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엔 물체가 분리가 될 때인데요. 자, 먼저 서로 A, B가 얼음판 위에 있고, 자, 밀기 전입니다. 서로 마주보고 서로 손을 마주보고 있는 상태에서 처음에 정지해 있습니다. 이제 서로 밀겠죠.
작용과 반작용으로 서로 밀면은 이렇게 움직이겠습니다. 자, A는 왼쪽으로 가고 B는 오른쪽으로 가면서 움직이겠죠. 이때 운동량 보존 법칙 어떻게 적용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역시 외부에서 힘이 작용하지 않기 때문에 마찰과 공기 저항이 없고 운동 에너지 역시 보존됩니다. 참고로 운동 에너지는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 엠브이가 나왔다는 것은 운동량과 비슷하다는 느낌이 오시죠? 자, 운동량 보존 법칙에 의하면 밀기 전 운동량의 합은 엠에이 제로 속도, 엠비 제로, 그러면 영이 되죠. 밀기 후 운동량의 합은 엠에이 브이에이, 엠비 브이비가 나오고 이때 요 두 개 값이 어떻게 돼야 된다? 같아야 된다. 바로 운동량 보존은 영은 요 식이 성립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이번에는 물체가 결합할 때가 있습니다. 세 번째, 물체가 결합할 때 서로 찰흙이라고 생각했을 때 붙어버리겠죠. 자, 역시 얼음판이고 마찰과 공기 저항이 없을 때 처음에 질량이 큰 질량 M이 제로이고 질량이 작은 찰흙이 와서 브이에이로 와서 충돌을 해서 달라붙어서 충돌 후 브이프라임의 속도로 움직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는 문제에 충돌 후에 소리가 나죠. 그리고 여기가 뜨거울 겁니다. 요때 소리하고 열로 운동에너지가 손실이 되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는 대부분 이런 생활이 일상생활에는 소리와 열이 발생하죠. 마찰과 공기 저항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운동에너지는 손실입니다. 하지만 외력이 작용하지 않죠. 요 소리, 열, 소리 열은 여기서 열이 난다는 것은 내부력입니다. 내부력. 외부에서 온 힘이 아닙니다. 그래서 운동에너지는 손실이 될지 몰라도 내 운동량은 보존됩니다. 외부력이 없을 때 운동에너지는 열이 나지만 내부 힘이기 때문에 내부 힘은 많이 있어도 상관이 없죠. 외부 힘, 외부 힘이 영이면 운동량은 항상 보존이 됩니다. 이러한 충돌을 완전 비탄성 충돌이라고 하죠. 탄성이 되지 않고 붙어버린 거죠. 그래서 밀기 전 운동량을 보겠습니다. M, M, 브이에이 더하기 M 속도가 제로니까 이렇게 되죠. 그래서 처음 운동량의 합은 이 값이 나오고 밀기 후, 자, 충돌해버리고 합쳤죠. 그러면 질량이 두 개가 더해진 거고 그때의 속력은 브이비 프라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운동량 보존 법칙이 성립하기 때문에 요 두 개 값이 갖다 놓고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서 이런 식이 나오면 됩니다. 여기서 새로운 속력 브이비 프라임을 알아볼까요? 그럼 넘기면 M 플러스 M분의 M 해서 브이에이가 된다. 이런 식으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또 하나 더 있는데요.
자, 아까 서로 튕길 때입니다. 어, 쇼트트랙에서 그 영, 봤는데, 자, 충돌 전 엠 원, 브이 원 반대 방향으로 엠, 브이 투 질량이 같죠. 반대 방향이죠. 그럼 충돌 후에는 지금 속력이 브이 투, 브이 원 서로 교환했습니다. 어떻게 교환하냐 잘 보세요. 외력이 없죠. 그러면 운동량이 보존되고 그리고 서로 튕깁니다. 붙지 않고 튕깁니다. 소리도 안 나고 이때 운동 에너지도 보존됩니다. 이때 완전 탄성 충돌이라고 하고 에너지 손실은 없습니다. 이제까지 모든 운동량 보존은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충돌 전 운동량의 합은 이거고요. 마이너스 V가 뒤로 왼쪽으로 오니까 충돌 후 운동량의 합은 자 마이너스 V가 이제 이쪽으로 가죠. 이렇게 엠브이원 이렇게 서로 마이너스 엠브이투 플러스 엠원 브이원이 되는 거죠. 운동량 보존 법칙에 의하면 이렇게 됩니다. 엠브이원 빼기 M, 자 요거랑 빼기니까 요거랑 같고 이게 같은 겁니다. 그래서 보면 질량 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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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을 보면은 브이원이 브이투 마이너스가 되고 브이투가 플러스 브이원이 되는 거죠. 서로 속력이 교환됐다. 속력이 교환됐다. 질량이 같을 때 엠 원, 엠투가 질량이 같을 때 서로 속력이 교환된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결론은 질량이 같고 완전 탄성 충돌, 대부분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면 두 물체는 충돌 과정에서 속도가 교환이 됩니다. 이거 잊지 마시고요. 자, 시험 문제는 이렇게 나오죠. 외력이 없다. 마찰과 공기저항이 없다. 운동 에너지도 보존된다. 운동량 보존된다. 이건 무슨 충돌? 탄성 충돌이라고 합니다. 탄성 충돌에는 항상 외력이 없고 운동량도 보존되고 운동 에너지도 보존됩니다. 그래 또 하나 있습니다. 서로 달라붙어 버리는 거. 외력이 있지만 운동 에너지가 보존되지 않습니다. 소리나 열이 나기 때문에. 하지만 마찰과 공기저항이 없기 때문에 운동량은 보존이 됩니다. 운동량은 보존되기 때문에 계산할 수가 있죠. 이런 거를 완전 비탄성 충돌, 서로 붙어버리는 경우를 말합니다. 붙었을 때 에너지 보존이 안 되지만 운동량은 보존된다. 자, 이렇게 생각하면서 문제를 해결하면 되겠습니다.